자, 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분들, 코인로그입니다. 최근 이틀간 엑스알피가 의미 있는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주말 이후 흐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짧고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현재 엑스알피는 단기 하락 채널 안에서 회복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락세는 완전히 꺾이진 않았지만 단기 저점 방어가 성공한 상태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던 요 3,600원 매물대, 이 구간이 이번에도 정확하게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부터 오늘까지 흐름을 보면 가격이 3,600원 부근에서 안정적으로 안착 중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회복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린 관점이죠. 하락을 두려워하지 말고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봐라. 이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던 부분입니다. 며칠 전에 이렇게 연속 음봉이 나올 때 겁나서 매도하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이 오늘 차트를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가격은 곧바로 반등을 해주었고 3,600원 위로 회복을 해주었습니다. 결국 공포에 판 사람은 손해, 기준 지킨 사람만 이익을 가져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기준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지금의 구간은 위험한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의 구간으로 봐야 한다. 자, 현재 구간은 여전히 매수 유효 범위입니다. 비중이 남아있는 분들은 3,500원에서 3,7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이 구간은 단기 변동성이 있더라도 하락보다는 저점 매집과 그리고 반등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위로 옮겨보죠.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할 1차 목표 구간은 4,000원 매물대입니다. 이 구간은 거래량이 조금만 들어와줘도 쉽게 돌파 가능한 자리예요. 그리고 이 다음 매물대가 뭐가 있죠? 바로 4,400원 매물대가 남아있죠. 이 4,400원 돌파 구간부터는 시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작년 11월에 쌓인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 기억나시죠? 이 물량이 아직 완전히 해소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4,400원 이상 구간이 이 매집 물량이 풀리기 시작하는 가격대예요. 즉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형 알트처럼 폭등하는 급등은 아니겠지만 묵직하고 안정적인 우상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따라서 우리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1차 목표가는요, 진짜 5,000원으로 잡아두시면 되시고 2차 목표가는 여전히 7,000원으로 잡아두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단계적으로 분할 매도를 진행해서 수익을 실현하는 구조를 잡는 겁니다. 저도 단순한 말로만 분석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엑스알피를 꾸준히 보유 중에 있고 가치 높은 가격에 팔기 위해서 진짜 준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투자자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돈 벌자, 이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영상뿐 아니라 코인로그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비중 조정, 청산 기준까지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영상에서는 시세가 움직이는 즉시 대응하기가 정말 어렵겠죠.
그래서 코인로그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거래량이 붙는 순간 그리고 변동이 확실하게 생기는 순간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자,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신다면 언제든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누구보다 빠르게 기준을 잘 잡는 거예요. 혼자서 불안하게 대응하지 말고 저와 함께 준비된 전략으로 이겨봅시다. 자, 이번 상승 파동에서 우리 모두 높은 가격에 팔고 크게 웃는 날 제가 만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로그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